Prefer, 선호했다. 그 방식을 선호했다. 됐니 이거? 네? 여러 문장, 두 문장 합쳐볼게요. 두 번째 문장. 그들은, 그들은, 어, worked, 일했다. In the factory, 공장에서 일했다. In, in that, 이렇게 해주세요. 그 방식으로 일했다. 자, 여기서 찾아. 어? 공통분모를 찾으라고 이제 빨리. 해봐. 잘 보세요. 선행사죠. 얘 선행사죠. 여기 봐봐요. 겹치죠? 그죠? 요거 it로 바꿔도 상관없죠? 그거 받아올 때 it로 받을 거 아니야. 안 그래? It로 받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요 it 자리에 뭐가 나오니? 뭐가 나와? 헷갈릴 필요가 없다니까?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바꿀 때 뭐가 나오냐고. 요거 the way it 받을 수 있다 그랬잖아. 요거 대명사냐? 이거 대명사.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which를 써야지. 두 문장 바꿔봐. 자, 두 문장을 써줍니다. 노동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런 방법을 선호했답니다. Preferred. 어떤 방법? 그 방식을 선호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나온다. 뭐가 나온다? Which가 나온다. Which가 나온다. 그리고 뭐 나온대 이제? They. 나머지 써주면 되잖아. Worked. Worked. 그 다음에 어디? In the factory. 공장에서 일했다. 노동자들이 공장에서 일하는 바로 그 방식을 선호했다는 뜻이야. 알겠니? 그 다음에 여기 뭐 나오니? 뭐가 있어야 돼? 그렇잖아. 요건 나갔잖아. 선행사로 나갔으니까 in이 남아있어. 이거 얘기합니다. 다시 씁니다. 자, workers. 쭉 가. The way. 생략했어. 그 다음에 다시 얘를 데려올 수도 있죠. 데려올 수도 있죠. 자, 잘 보세요. 이거 하나 아는 게 엄청나게 중요해. In which로 써도 되죠. 얘를 데리고 와서 in which로 써도 되잖아. In which 뭐가 틀리는데. 그리고 나머지 쓰면 되지. 뭐라고? They worked. 자, 그 다음에 뭐야? In the factory. 끝.
in the factory. 그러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나와 있어도 완전한 문장이 되는 거예요. 그럼 완전한 문장이 된다는 논리는 결국 뭐 이거를 뭘로 바꿔도 된다는 얘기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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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Workers S, S 붙어야 된다. 그 다음에 the way, the way 뭘로 바꿀 수 있니? 요거, 그렇지. How로 바꿀 수 있지. 맞지? 일단, 일단, 어, 일단. 좀 이따가 검, 검증할게. Worked. 됐니? 그 다음에 in the factory. 근데 이 문장은 틀려. 왜 틀렸을까? The way가 들어가면 없어. 오, 그러한 방식으로 in the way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돼. 부사구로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관계부사가 나온 건 맞아. 그런데 미안하지만 관계부사는 성질이 있어. 이거와 이거 두 개를 같이 못 써줘. 쓸 수가 없어. 알겠어? 못 써줘. 그래서 이건 틀린 문장이 돼. 뭐 어떻게 또 바꿔야 되냐? 저게 틀린 문장이 되니까 이런 방법을 사용해야 돼요. Workers, the way, 그리고 나오고 how 안 쓰고 they 둘 중에 하나는 생략해야 되니까 이러면 맞아. Worked, 그 다음에 factory. 자, 이렇게 쓰면 맞아. 아니면 아니면 다시 어떻게 써? Workers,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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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way 안 씁니다. The way 안 쓰고 어디 있어요? Preferred? 어, preferred 그냥 쓸게. Preferred 선호했다. Prefer가 선호하다야. 그리고 뭘 써주냐면 바로 뭘 써줘? How they worked blah blah factory. 이거 맞아 틀려? 맞아. 자, the way를 안 써준 대신에 how는 썼잖아. 여긴 the way 쓰고 how하고 같이 쓰면 안 된다고 했잖아. The way 쓰면 how 생략. How 쓰면 the way 생략. 이렇게는 쓸 수 있는데 두 개 같이 있는 건 틀려. 아니면 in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아니면 관계대명사만 쓰고 뒤에 뭐에? Which. 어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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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뒤에 which. 이때는 뭐도 돼? 자, 이때는 전치사가 없으니까 이 자리는 뭐도 돼? That도 돼. 관계대명사 that도 돼. 알겠어? <laughs> 이게 논리야, 논리. 이걸 따질 줄 알아야 돼, 너희들이. 어? 왜 이렇지? 왜 이렇지? 이런 것들을. 이 두 문장을 바꾼 거야, 이렇게. 알겠어요? 이게. 그래서 너희들은 어떤 경계에 있냐면, 관대와 관부 사이야. 관계대명사와 관부 사이. 어? 바로 경계 지점을 여러분들이 잡아내야 돼요.
이거. 이게 논점이에요. 관계대명사와 뭐라고? 관계부사의 경계지점이 어디냐? 뭘 어디냐야. 전치사가 앞에 있으면, 앞에 있으면 이 자체가 how의 의미를 갖는데, in which가 앞에 the way가 있으니까. 근데 실제로 how로 바꿔주면 그때는 이걸 생략하든지 아니면 how를 써주지 않든지 결단을 내려야 된다는 거죠. 응. 감이 와요? 어?